안녕하세요, 연연 연애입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는 남자의 사랑에 대해서 대부분 여자들이 잘못 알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먼저 설명을 하기 전에 전제 조건을 하나 깔자고 하면은 남자 삼십 대 이상 모쏠이거나 어쩌다가 한 번씩 끄름치 치다가 연애하거나 이런 남자들 말고 그래도 연애를 어느 정도 해봤던 남자들의 사랑에 관해서 여자분들이 잘못 알고 있는 부분을 예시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예시를 하나 들자라고 하면은 남자친구가 있어요. 그 남자친구가 나를 정말 좋아하고 사랑하는 것 같아. 그런데 그 남자친구의 하나의 문제가 있어요. 그게 어떤 거냐면 나라는 여자에 대해서 구속을 하거나 집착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 밖에서 친구 만난다라고 하면은 어떤 친구냐고 물어보고 몇 시에 들어갈 거냐고 물어봤을 때 몇 시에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그 시간 안 들어가면은 전화나 연락이나 엄청나게 많이 하고, 그리고 연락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만 늦게 하더라도 그 부분에 대해서 서운해하고 섭섭해하고, 내가 운동하는데 피티 선생님하고 막 주고받은 카톡을 보여달라고 하거나 이런 부분에 구속을 하거나 집착을 해요. 여기서 이런 게 집착이 아니다, 구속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는 여자분들도 있어요. 하지만 이런 게 구속이다, 집착이다, 이런 생각이 딱 들어오는 순간부터 어떻게 마인드가 바뀌냐면은 그 남자가 조금만 구속을 하거나 집착을 해도 기분이 확 상해요. 도저히 그 남자하고 못 만나겠다, 이렇게 흘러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여기서 그 남자는 나한테 이런 말들을 하죠. 네가 나를 진짜로 좋아하고 사랑한다라고 하면은 이런 게 뭐가 대수냐. 네가 나를 진짜로 좋아하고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이게 구속이라고 느껴지고 이게 집착이라고 느껴지는 거다. 너는 나를 진짜로 좋아하거나 사랑하는 게 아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 말에 동의를 하는 여자분들이 얼마나 될까요? 이런 사연들을 이야기를 하면은 대부분의 여자분들은 이구동성으로 그 남자가 집착이 심하다, 그 남자가 구속이 심하다, 그 남자의 연애 스타일을 바꿔야 된다라고 말을 해요. 제가 왜 이 예시를 들었냐면은 남자 여자만 바꾸고 상황만 바꾸었을 때 똑같다라는 거예요. 남자친구가 있어요. 그 남자친구가 나를 갖다가 만나면은 비싼 곳도 데려가지고 돈도 잘 쓰고 표현도 잘 해줘요. 그리고 그 남자가 가지고 있는 능력과 재력도 마음에 들고 외모도 그냥 나쁘지 않은 편이에요. 그런데 그 남자가 하나의 문제점이 있어요. 하루에 한 번 정도 카톡 보내고 연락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자분이 남자친구한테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 서로 합의하에 아침에 출근할 때 연락 한 번, 퇴근할 때 연락 한 번, 자기 전에 연락 한 번 이렇게 하기로 했어요. 그리고 그 부분을 남자친구가 잘 따라와 줬어요. 그런데 시간이 이 주 지나고 삼 주 지나고 한 달쯤 되다 보니까 여자 마음이 채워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 남자가 아침과 저녁과 퇴근할 때 연락은 하는데 그게 나를 진짜로 좋아해서 하는 건지 내가 억지로 시켜서 하는 건지 구별을 못할 것 같아요. 건성으로 하는 것 같아요. 진정성이 안 느껴져요. 이런 타이밍일 때 남자친구하고 약간의 언쟁이 있었거나 또는 남자친구한테 서운한 거나 섭섭한 것들이 조금 생긴 거예요. 이런 마음이 다 합쳐져서 남자친구한테 이야기를 한 거죠. 연락적인 부분을 가지고 말을 하면서 네가 나를 진짜로 좋아하는지 모르겠다, 진짜로 사랑하는지 모르겠다, 이걸 시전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남자 입장은 어떻게 될까요? 앞에 제가 이야기를 했던 구속을 하는 남자친구하고 말은 똑같아요. 네가 나를 진짜로 좋아하는지 모르겠다, 진짜로 사랑하는지 모르겠다, 이 말을 하면서 왜 이런 것들을 안 하냐, 왜 이런 것들을 싫어하냐, 이렇게 말을 하는 것과 똑같다라는 거예요. 여자분들이 정말 잘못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어떤 거냐면은 그 남자가 그 여자를 좋아하고 사랑하고 있기 때문에 연락적인 부분을 타협을 한 거란 말이에요. 좋아하거나 사랑하지 않았다라고 하면은 이 부분에 대해서 타협을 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래도 여자친구고 내가 좋아하고 사랑하니까 여자친구가 원하는 쪽으로 타협을 했을 거란 말이에요. 그 남자는 그 여자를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걸 그 여자가 깡그리 무시를 하면서 남자친구한테 얘기를 하면은 남자친구 기분은 어떻게 될까요? 아, 내가 이 여자하고 헤어져야 되겠다, 이 여자하고 나하고 연애 스타일이 안 맞다, 이렇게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구속을 하거나 집착하는 남자들, 그런 남자들을 만나서 본인 나름대로 조심하고 본인 나름대로 노력하고 했는데 그게 성에 차지 않는다고 남자친구가 계속 얘기했을 때 본인이 똑같이 느끼는 감정보다 남자들은 더 큰 감정을 느낀다라는 거예요. 사랑이라는 것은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 돼요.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안 되는 것을 해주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부모가 능력과 재력이 좋아서 자식이 원하는 것을 다 해주고 싶지만은 그게 안 되는 부모들이 엄청나게 많잖아요. 그럼 그 부모들이 자식을 안 사랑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자기가 잘 안 되는 거, 자기가 할 수 없는 거, 그래도 노력을 해서 어느 정도는 해주려고 한다라는 거, 그게 사랑인 거예요. 완벽하게 내 마음에 들어올 수는 없어요. 내가 예전에 만났던 연락 되게 잘하고 다정다감하고 이런 남자하고 비교했을 때 한참 모자란 남자지만은 분명히 그 남자들보다는 괜찮은 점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것 보고 연애하고 사랑하는 거예요. 그게 싫으면은 애시당초 만나면은 안 되는 남자인 거예요. 오늘 제가 이야기를 했던 이 부분만 여자분들이 기억을 해주신다라고 하면은 훨씬 더 여러분들의 연애가 잘 될 거고 여러분들의 연애가 행복할 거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소중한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